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입니다. 우리 함께 일어나셔서 하나님의 말씀 함께 받도록 하겠습니다. 마태복음 16장입니다. 16장 1절에서 4절입니다. 마태복음 16장 1절에서 4절, 그리고 요나서 1장 12절입니다. 다 같이 우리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바리새인과 사두개인들이 와서 예수를 시험하여 하늘로부터 오는 표적 보이기를 청하니, 아침에 하늘이 붉고 흐리면 오늘은 날이 궂겠다 하나니 너희가 날씨는 분별할 줄 알면서 시대의 표적은 분별할 수 없느냐. 악하고 음란한 세대가 표적을 구하나 요나의 표적 밖에는 보여줄 표적이 없느니라 하시고 그들을 떠나가시니라. 아멘. 우리 요나서 1장 12절입니다. 요나서 함께 요나서 1장 12절. 한 절이니까 한 목소리로 함께 읽겠습니다. 다 같이 시작. 그가 대답하되 나를 들어 바다에 던지라. 그리하면 바다가 너희를 위하여 잔잔하리라. 너희가 이 큰 폭풍 만난 것이 나 때문인지를 내가 아노라 하니라. 아멘. 오늘 설교 제목은 나 때문입니다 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할렐루야. 오늘 본문 말씀은 예수님께서 바리새인과 사두개인들에게 시험을 받으신 내용입니다. 이 바리새인 사두개인들이 어느 날 예수님께 와서 하늘로부터 오는 표적을 보이기를 청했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표적은 이미 <clears throat> 유대인들이 이미 다 아는 구약 성경에 나오는 표적입니다. 바로 네가 진짜 하나님의 아들이면은 정말 구약 성경에 나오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에서 먹을 것이 없을 때 모세가 기도함으로 만나와 메추라기 반석에서 물이 나오는, 아니면 여호수아가 기도로 해와 달이 멈추는 그런 초자연적인 역사를 한번 보여봐라. 그러면 우리가 너를 하나님의 아들로 인정하겠다. 이런 표적을 구했습니다. 그래서 <clears throat> 이렇게 하라라고 주님께 청하는 겁니다. 오늘 본문에 여러분 표적 구하기를 힘쓰더라. 표적 구하기를 힘쓰더라. 정말 여러분 우리 코로나 시대에 벌써 2년째 코로나 시대에 정말 혼란스럽고 복잡하고 또 전혀 모르는 우리가 미지의 시대를 걸어가고 있습니다. 이럴 때일수록 믿는 자들이 사실은 확실한 표징이 필요합니다. 어떻게 살아야 될지.
처음에는 여러분 우리가 코로나 때 처음에는 하루에도 몇백 명씩 몇천 명씩 죽으니까 놀랐지만은 뭐 백신 발명하고 나서는 금세 사람들이 희망을 가졌어요. 근데 또 다시 뭐 이게 또 감염이 되고 또 3차 부스터 샷을 맞아야 된다 그러고 도저히 뭐 종잡을 수가 없습니다. 이런 상황 속에서 여러분 우리가 보통 때 같으면 새해가 되면 참 설레이는 마음으로 기대감과 새로운 계획을 가지고 새해를 시작하는데 참 쉽지가 않아요. 오늘 말씀에도 여러분 주님이 그런 이야기합니다. 바리새인과 사두개인들을 탓하면서 그런 이야기합니다. 너희가 저녁에 하늘이 붉으면은 내일 아침 날씨가 좋다는 걸 알고 아침에 날이 붉거나 흐리면 오늘 하루 날이 안 좋다는 걸 너희가 천지는, 그러니까 날씨는 분별하는데 어찌 이 세대의 상황을 분별할 수 없느냐라고 이야기합니다. 정말 여러분 우리가 뭐 물질적인 그런 세계는 여러분 우리가 분별을 할 수 있지만 이 시대의 영적인 여러분 분별력이 사실 참 필요하고 참 우리가 정말 어떻게 되어질지 참 어떤 우리가 사실 그런 분별력이 없다는 겁니다. 여러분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에게 우리에게 확실한 표정의 말씀이 우리 각자에게 심령에 임하기를 주님 축복합니다. 여러분 예수님이 이 사두개인과 바리새인들이 예수님께 물었을 때 예수님이 그렇게 말합니다. 4절에 악하고 음란한 세대가 표적을 구하나 요나의 표적밖에는 보여줄 것이 없다라고 얘기했습니다. 예수님이 말씀하신 이 요나의 표적이 뭘까요? 먼저 여러분 이 세대를 우리가 좀 알아야 됩니다. 이 세대가, 너희가 이 세대가 여러분 예수님 말하는 이 세대가 뭘까요? 여러분 세대마다 여러분 흐르는 스피릿이 있고 세대마다 여러분 우리가 그 세대가 가지고 있는 어떤 영적인 여러분 흐름들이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살아가는 이 세대, 우리 세대의 여러분 모습은 어떻습니까? 얼마 전에 제가 영화를 하나 봤습니다. PPT 한번 띄워봐 주세요. 영화 제목이 Don't Look Up이랍니다. Don't Look Up. 위를 보지 마라, 쳐다보지 마라, 이 말입니다. 그 영화 내용이 뭐냐면 한 대학교에서 박사과정에 있는 사람이 우주 그 천체 행성을 연구조사하는 이 한 박사과정에 있는 자매가 지구를 향해 오는 한 행성을 발견하게 됩니다. 아주 정확하게 지구를 향해서 돌진해 오는 거예요. 근데 그 크기가 우리가 일반적인 작은 행성이 아니라 무려 크기가 5km에서 10km 가까이 되는 엄청난 행성이에요. 그런데 그게 정확하게 지구를 향해 오면은 그냥 와도 엄청난 사건이고, 근데 속도가 붙어서 왔다 그러면 지구가 거의 박살날 정도 엄청난 일이에요. 근데 문제는 이걸 담당 교수한테 알리고 나서 담당 교수가 백악관에다가 알립니다. 근데 백악관에 대통령이 알렸는데 대통령이 이렇게 백악관에 불려서 갔는데 하루 종일 대통령을 못 만나는 거예요. 왜냐하니까 그 행성이 3개월 뒤 여러분 지구에 도착하는데 그 위급한 상황에서도 대통령이 그날 이슈가 뭐냐면 청와대에 법무부 장관을 누구를 앉히려고 그러는데 이분이 스캔들이 있어서 오로지 그 청와대에 백악관에 그 장관 하나 세우는 것 때문에 거기에 정신 팔려 있는 겁니다. 그리고 드디어 대통령을 만났어요. 미국 대통령을 만났는데 대통령이 그제서야 심각한 걸 알았지만은 그 사실이 뭐라 그러냐면 3개월 뒤에 대통령 선거가 있기 때문에 잠시 이거를 알리는 걸 보류하자는 거예요. 여러분, 3개월 뒤면 지구 전체가 박살이 나는데 이 사람들의 온통 관심이 뭐냐면 당장 현재, 당장 내 눈앞에 있는 것, 그것만 관심을 가지는 거예요. 그리고 실제적으로 이 행성이 지구 바깥에 여러분 드디어 사람들이 육안에 들어온 거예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뭐라 하냐면 하늘을 보지 마라. Don't look up. 우리한테 일어날 일이 아니라고 이야기하는 겁니다. 드디어 이 행성이 지구에 와서 확 부딪히고 지구가 완전히 박살이 나는 겁니다. 그런 영화가 끝이 나는 거예요. 저는 그 영화를 보면서 예수님께서 말씀하셨던 그 세대뿐만 아니라 우리 세대 역시 여러분, 우리 세대가 가지고 있는 문제가 뭘까요? 주님 곧 오시고 주님 곧 오신다 그러지만 주님 오셔도 사람들이 어떻게 하고 있을까요? 주님 막상 오신다 그래도 사람들이 어떤 마음이 있을까요? 그저 당장 눈에 보이는 것 때문에. 그래서 예수님이 마지막 때에 주님 오실 때 뭐라 합니까? 사람들이 시집가고 장가가고 내 관심 있는 거에 정신이 팔려서 주님 오는 것하고는 전혀 거리가 멀 거다라고 얘기하는 겁니다. 바로 여러분, 우리 시대의 정신이 뭡니까? 우리 시대의 정신은 당장 현재에 내 눈앞에 있는 나의 문제에만 관심이 있다는 겁니다. 여러분, 특별히 이 코로나가 지속되는 이 상황 속에서 여러분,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이 과연 이 코로나 시대를 어떻게 봐야 되고 우리가 어떤 마음과 어떤 태도로 여러분 이 시기를 살아야 될까요? 오늘 주님께서 여러분 말씀하신 요나의 표적은 정확하게 이거예요. 주님께서 사람들이 당신이 하나님의 아들이면 어떤 표적을 보여봐라. 그러니까 주님이 뭐라 하냐면 내가 너에게 보여줄 것은 요나의 표적밖에 없다는 겁니다. 그 요나의 표적이 뭡니까? 요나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여러분 니느웨에 가서 말씀 전했는데 다시스로 가는 거예요. 다시스 가다가 풍랑 만나서 다시 니느웨에 가서 말씀을 전했는데, 아니 고래 뱃속에 여러분 풍랑 맞아서 이 큰 물고기 뱃속에서 3일을 있다가 죽었다가 다시 살아나서 니느웨에 가서 말씀을 전하니까 3일 동안 말씀을 전하니까 죽을 수밖에 없는 니느웨의 백성들이 12만 명이 구원받았다는 겁니다.
여러분, 왜 예수님이 여러분 요나의 표적을 이야기했을까요? 내가 하나님의 아들인 것을 너희가 어떻게 알겠느냐? 내가 너희에게 알려줄 것은 요나의 표적밖에 없다 그래요. 이 요나의 표적이 뭡니까? 바로 주님이 장차 십자가에서 3일 동안 죽고 3일 이후에 부활하실 것을 너희가 이 사건을 통해서 내가 하나님의 아들인 것을 너희가 확실하게 알 것이다 라고 이야기했다는 겁니다. 근데 여러분, 저는 이 본문을 묵상하면서 다시 요나서를 한번 읽어봤어요. 근데 요나서를 읽으면서 정말 이 요나서를 통해서 하나님께 우리에게 주시는 메시지가 있다는 걸 제가 발견했습니다. 그리고 뿐만 아니라 이 코로나가 단지 재앙이 아니라 우리가 새로운 역사를 시작하는 새로운 전환점이 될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첫째로 여러분, 요나서가 우리에게 주는 교훈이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은 여러분, 우리가 이 새해에 우리 믿는 자들이 여러분 믿는 자들의 해야 될 사명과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받는 태도에 대해서 우리가 한번 점검해 봐야 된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요나는 하나님의 부름받은 선지자였어요. 하나님께서 그에게 주신 사명은 큰 성 니느웨에 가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것을 외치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근데 여러분, 이 요나가 어떻게 합니까? 순종하지 않고 지리적으로 그 당시에 니느웨와 정반대였던 여러분 다시스라는 곳을 갑니다. PPT 한번 보여주실래요? 여러분, 이 니느웨는 지금으로 치면 이라크예요. 그 당시 아수르라는 큰 나라의 수도가 니느웨에 가서 하나님 그 니느웨에 가서 하나님 말씀 전하려는데 이 요나가 간 곳은 어디냐면 그 당시 땅끝이라고 일컫는 바로 여러분 어디입니까? 예, 당시 어디입니까? 여기가? 스페인이죠. 스페인. 갑자기 생각이 안, 예, 스페인입니다. 땅끝에 가서 반대 가서 말씀을 전하려고 한 거예요. 여러분, 이 요나가 왜 그랬을까요? 사실 거기는 분명한 이유가 있는 겁니다. 당시 니느웨는 현재 여러분 이라크인데 당시 니느웨는 앗수르였습니다. 앗수르는 이스라엘과 완전히 원수된 적국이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이 원수된 적국에 가서 하나님의 말씀을 가서 전하라는 겁니다. 그런데 이 요나가 순종할 수 없었어요. 왜일까요, 여러분? 원수인 나라에 하나님이 그냥 두면 진노를 받아서 여러분 멸망할 니느웨가 자칫하면 내가 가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면 그들이 돌이키고 회개하고 돌아설까 싶어서 안 간 겁니다. 여러분, 우리도 동일합니다. 때로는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선포되어지는 말씀뿐만 아니라 매일 묵상하는 말씀 중에 때로는 여러분 그 말씀이 어떤 때는 나의 상황과 맞지 않을 때도 있고 때로는 순종하지 못할 상황에 여러분 처할 때가 있다는 겁니다.
그러나 여러분, 아무리 상황과 현실이 그렇게 할 수 없는 상황이지만 하나님께서 어떻게 합니까? 이 요나를, 불순종한 요나를 순종케 하셔서 여러분 어떤 역사가 나타났느냐 하는 겁니다. 바로 멸망받아 죽을 수밖에 없는 니느웨 12만 명의 사람들이 바로 다시 살아나는 역사가 나타났다라는 겁니다. 바로 하나님의 말씀의 순종이 멸망받을 니느웨 사람 12만 명을 구원해냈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나 한 사람의 순종이 때로는 여러분 가정을 살리기도 하고 나라를 살리기도 하고 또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를 끌어들어올 수 있는 여러분 촉매제가 될 수 있다라는 겁니다. 우리가 흔히 말하는 마중물처럼 나의 순종이 내 가정을 살리고 교회를 살리고 때로는 나라를 살리는 놀라운 일들을 해낼 수 있다는 겁니다. 그러니 여러분, 이 새해에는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받을 때 어떻게 받아야 될까요? 여러분, 상황이 아니라 순종함으로 받는 복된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축복합니다. 실제로 예수님께서 이 요나의 표적에 대해서 여러분 설명을 할 때 누가복음 11장에 여러분 이 요나의 표적에 대해서 말씀을 하셨어요. 근데 거기에 보면 누가복음 11장에 뭐라고 하냐면 이 요나의 표징, 이 요나의 표적을 통해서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를 뭐라 하냐면 이 세대를 하나님이 어떻게 심판하느냐 하는 겁니다. 다가올 세대를 여러분 하나님이 무엇으로 판단하느냐 하는 겁니다. 누가복음 11장 32절에 심판 때에 니느웨 사람들이 일어나 이 세대의 사람들을 정죄하리니 이는 그들이 요나의 전도를 듣고 회개하였습니다 라고 얘기하는 겁니다. 여러분, 니느웨 사람들이 뿐만 아니라 오는 세대와 또 우리 세대를 여러분 하나님 심판하신다는데 하나님께서 우리 세대를 도대체 뭘로 심판하느냐 하는 겁니다. 우리 세대를 여러분 니느웨 사람들이 일어나서 오는 세대를 심판하겠다는 거예요. 그것은 여러분 그 말이 무엇일까요? 요나가 물고기 뱃속에서 여러분 나와서 회개하고 나서 니느웨에서 3일 동안 외치는 겁니다. 40일이 지나면 니느웨가 무너질 것이다. 하나님의 여러분 임박한 진노를 선포하니까 사람들이 어떻게 합니까? 즉시로 그 말씀을 듣고 니느웨 사람들이 어떻게 합니까? 회개하고 하나님께 돌아섰다는 거예요. 바로 마지막 때 하나님께서 이 세대를 무엇으로 심판하시는가? 바로 말씀을 들음이 문제가 아니라 그 말씀을 듣고 생각을 돌이키고 마음을 돌이키고 행동을 돌이키지 않은 것에 대해서 하나님은 우리를 심판하겠다는 겁니다. 바로 니느웨 사람들처럼 하지 않는 것에 대해서 우리를 심판하겠다는 거예요. 바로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받는 태도가 이래야 한다는 겁니다. 하나님의 경고의 말씀이 선포되어지면 즉시로 회개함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야 하는데 그렇지 않음에 대해서 하나님은 우리에게 경고하고 계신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고린도 후서 6장 1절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헛되이 받지 말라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우리가 매주 하나님의 말씀이지만 여러분 그 말씀을 여러분은 얼마나 여러분 진짜 하나님의 말씀으로 그리고 그 말씀대로 살려고 여러분은 얼마나 노력하고 계십니까? 아니면 하나님께서 돌이키라고 말씀하시는데 여러분들은 얼마만큼 그 말씀에 반응하고 계십니까? 성경 에스겔서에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이 임하니까 에스겔 선지자가 어떻게 합니까? 여호와의 말씀이 또 내게 임하여 이르시되 인자야 너는 떨면서 내 음식을 먹고 놀라서 근심하며 내 물을 마시라라고 얘기합니다. 바로 하나님의 말씀을 받는 태도가 때로는 떨기도 하고 때로는 여러분 먹으면서도 하나님의 말씀을 받는, 정말 말씀을 헛되이 받지 않는 그런 심령이 되어져야 한다는 겁니다. 이런 심령이 되기를 주님을 축복합니다. 여러분 세상이 어려울 때일수록 다양한 소리가 들립니다. 그러나 중요한 것은 우리를 살리는 것은 세상의 소리가 아니라 하나님의 소리, 하나님의 음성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더욱 주님의 음성에 집중하는 한 해 되기를 주님을 축복합니다. 둘째로 여러분 이 요나서가 우리에게 주는 교훈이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어떻게 하면 이 코로나가 재앙이 아니라 하나님의 복된 것으로 우리가 바꿀 수 있느냐 하는 겁니다. 그것은 바로 나 한 사람이 요나가 되는 것입니다. 아멘. 나 한 사람이 요나가 되면 여러분 재앙이 아니라 그것이 오히려 축복이 될 수 있다는 겁니다. 요나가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니느웨가 아니라 다시스로 가려고 하니까 그 배에 올라탔습니다. 근데 여러분 하나님의 뜻대로 니느웨가 아니라 다시스로 가는 배를 타니까 하나님 어떻게 합니까? 큰 풍랑을 보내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배가 뒤집어질 상황 속에 빠진 겁니다. 사람들이 모두 놀라서 여러분 각자의 신의 이름을 부르면서 뿐만 아니라 배가 여러분 뒤집어질까 배에 있는 물건을 던지면서 배를 가볍게 하려고 온갖 노력을 다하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성경을 보면 그때 하나님의 선지자는 어떻게 하고 있습니까? 여러분 성경을 보면 이 요나가 뭘 하고 있느냐면 배 밑 깊은 곳에 들어가서 성경이 뭐라 하냐면 깊은 잠이 들어있더라 라고 얘기하는 겁니다. 여러분 선지자는 어떤 사람입니까? 선지자는 미리 앞일을 보고 사람들에게 알려주는 역할을 하는 사람이 선지자입니다. 먼저 선자 알지자, 먼저 알고 여러분 사람들에게 알려주는 일을 하는 게 선지자입니다. 마치 전쟁터에서 여러분 파수꾼들처럼 높은 망대에 올라서 남들 다 자는 시간에 깨어서 적들이 오나 안 오나 군대를 지키고 보호하는 사람이 여러분 선지자입니다. 그런데 그런 사람이 깊은 잠에 들어있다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은 요나와 같은 하나님이 여러분들을 어떻게 세우셨습니까? 가정에 여러분 선지자요 파수꾼으로 하나님 세웠다는 겁니다. 바로 여러분 하나님께서 그런 여러분들을 세우셨는데 여러분 그런 사람들이 잠을 자고 있으면 어떻게 될까요?
여러분, 새해에는 더욱 깨어 기도하는 파수꾼 제사장들 다 되기를 주님 축복합니다. 근데 여러분, 하나님께서 이 잠자는 요나를 어떻게 합니까? 하나님께서 그냥 두시지 않으세요. 풍랑으로 이 잠자는 요나를 깨웁니다. 사람들이 온갖 노력을 다해도 풍랑이 그치지 않으니까 사람들이 뭘 합니까? 제비를 뽑는 거예요. 이 재앙이 어디서 왔는지 제비를 뽑았는데 누가 딱 걸립니까? 요나가 딱 걸리는 거예요. 그러자 사람들이 너는 도대체 누구냐? 너의 정체가 뭐냐고 이야기합니다. 그제서야 요나가 나는 히브리 사람이고 바다와 땅을 지으신 하나님 여호와를 경외하는 사람입니다. 자기 자신을 드러내는 거예요. 그러자 사람들이 이야기합니다. 그러면 어떻게 하면 이 풍랑이 잠잠할 수 있겠느냐? 그러자 요나가 뭐라고 합니까? 나를 바다에 던지라. 그리하면 잔잔해질 것이다. 너희가 이 큰 폭풍 만난 것이 나 때문인 줄을 내가 아노라 라고 이야기하는 겁니다. 그러자 사공들이 이 요나를 바다에 던지니까 바다가 어떻습니까? 잠잠해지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 성경에서 하나님 우리에게 너무나 중요한 이야기를 하십니다. 사람들은 여러분 이 코로나가 어디서 왔는지, 왜 이 사태가 일어났는지, 많은 사람들이 중국에서 나왔기 때문에 중국 탓이다, 아니면 사람들이 연구소에서 뭐 무기 발견 만들려 하다가 만들어낸 인재다라고 온갖 별의별 소리를 다 합니다. 그러나 여러분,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은 여러분 이 코로나를 어떻게 봐야 될까요? 한번 따라 하십시다. 이 큰 폭풍 만난 것이 나 때문인 줄 내가 아노라. 다시 한번 따라합니다. 이 큰 폭풍 만난 것이 나 때문인 줄 내가 아노라. 바로 여러분, 우리 믿는 자들은 이 풍랑이나 큰 폭풍 앞에서 그 문제를 어떻게 봐야 되느냐? 바로 나의 문제로 봐야 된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이 풍랑을 보내신 분명한 이유와 목적이 무엇입니까? 그것은 여러분, 요나 한 사람 바로 잡으려고, 요나 한 사람 하나님이 여러분 명령한 그 일을 감당하도록 하나님이 아무 죄 없는 뿐만 아니라 애매한 사람들까지도 고생하게 된다는 겁니다. 우리가 지난주에도 여러분 하나님이 다윗 한 사람 바로 잡으려고 어떻게 합니까? 하루 저녁에 7만 명이 되는 사람들이 여러분 이 전염병으로 죽게 되는 겁니다. 여러분, 이 코로나 사태에 대한 우리 성도들의 자세가 무엇이어야 될까요? 바로 이 사태가 전혀 나하고 상관없는 것으로 받아들이면 안 된다는 겁니다. 바로 이 요나처럼 하나님께서 이 일을 통해서 나에게 무슨 말씀하시려고 하지 않느냐. 여러분, 하나님의 메시지를 아니면 나 자신을 돌아봐야 한다는 겁니다.
뿐만 아니라 한 해를 살아가면서 여러분, 내 주변에 일어나는 앞으로 일어날 많은 풍란들, 주변의 많은 아픔과 고통들, 여러분 우리가 어떻게 봐야 될까요? 그저 내 일이 아니니까 강 건너 불구경하듯이 하는 것이 아니라 바로 이 모든 일이 나 때문이다 라고 우리 자신을 돌아보고 회개하는 그러한 한 해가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여러분, 그리스도인들은 시대와 역사 앞에서 아주 깊은 영적인 책임감이 우리에게 있다는 겁니다. 실제로 여러분, 누가복음 13장에 보면은 예수님이 그런 말씀하셨어요. 하루는 예루살렘 근처에 있는 실로암의 망대가 무너진 사건이 일어났습니다. 그 일로 18명의 사람이 죽었는데 많은 사람들이 뭐라고 그러냐면 저 죽은 사람들은 다른 사람들보다 죄가 많아서 죽었다 막 그렇게 이야기하는 거예요. 저 죽은 이유가 자기 죄 때문이라고 막 이야기하는 겁니다. 근데 예수님이 여러분 그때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그 사람들이 다른 사람들보다 죄가 더 있어서 그런 줄 아느냐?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아니라 너희도 만일 회개하지 아니하면 다 이와 같이 망하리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 실로암 망대가 나의 일이 아니라고 전혀 나하고 상관없는 게 아니라는 겁니다. 그 일이 일어나는 모든 징조들을 통해서 너희 또한 너희 안에 그런 죄가 있지 않느냐 돌아보라고 회개하라고 이야기하는 겁니다. 그렇지 않으면 너희도 또한 여러분 망하겠다라고 얘기하는 겁니다. 바로 여러분, 코로나가 남의 일이 아니라 그 일을 통해서 우리 자신의 일로 받아들이고 우리 자신을 돌아봐야 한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사람들이 무슨 일이 생기면은 좋은 일이면 뭐랍니까? 내 탓이라 그러고 안 좋은 일이 있으면 어떻게 합니까? 남의 탓 이야기하는 거예요. 아이들이 공부 잘하면 내 탓이고 <laughs> 못하면 아내 탓이고, 그죠? 우리가 다 여러분 좋은 일이 있으면 내 탓이고 안 좋은 일이 있으면 남의 탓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성경은 절대 그렇게 말하지 않아요. 다 나의 탓입니다. 끝으로 여러분, 오늘 말씀 가운데 나 때문입니다 라는 말이 때로는 여러분 우리를 우울하게 만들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요나서의 결론을 한번 잘 한번 보십시오. 요나서의 결론이 뭡니까 여러분? 요나 하나가 하나님 앞에서 여러분 온전히 회개하고 돌아서니까 어떻습니까? 죽을 수밖에 없는 12만 명이 되는 이 니느웨 사람들이, 그리고 그 성이나 그 안에 있는 짐승들이 멸망받아서 영원히 끝이 나야 되는데 이 요나 한 사람 때문에 구원을 받게 되었다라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이 로마서에는 여러분 한 사람 때문에 우리 안에 인류 안에 죄가 들었을 뿐만 아니라 또 한 사람 때문에 누굽니까? 예수 때문에 온 인류가 구원받게 되었다는 거예요. 한 사람이 그만큼 중요하다는 겁니다. 이 새해 여러분, 나 때문에 우리 가정의 공동체가 여러분 어려움이 올 수도 있고 반대로 여러분 나 때문에 어떻습니까? 요나 한 사람 때문에 모든 사람들이 12만 명이 되는 많은 사람이 여러분 구원받았던 것처럼 나 때문에 가정이 살고 교회가 살고 공동체가 살 수도 있다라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성경에 요셉 한 사람 때문에 어떻습니까? 온 가족이 굶어 죽게 생겼다가 이 요셉이 총무가 되니까 애굽의 총리가 되니까 온 가족이 구원받습니다. 여러분 모세 한 사람 때문에 여러분 애굽의 영원히 노예로 살는데 모세 한 사람 때문에 어떻습니까? 온 민족이 여러분 구원받게 되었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새해 한 사람 때문에 가정이 복을 받고 교회가 복을 받고 공동체가 복을 받는 역사가 우리 여러분 때문에 일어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한번 선포하십시다. 하나님, 새해에는 나 때문에 주님 주변이 복을 받을 줄 믿습니다. 하나님, 새해에는 나 때문에, 아닙니다. 한 번 더. 하나님, 새해에는 나 때문에 나를 축복의 통로로 존귀하게 사용하여 주시를 믿습니다. 아멘. 이렇게 여러분 이렇게 선포해서 아멘이 되어질까요? 여러분 나 때문에 복 받을 줄 믿습니다. 나 때문에 하나님 나를 축복의 통로로 사용해 주실 줄 믿습니다. 우리 옆 사람에게 이야기하겠습니다. 집사님 때문에 내가 삽니다. 여보 당신 때문에 내가 삽니다. 여러분 한 사람 기도하는 한 사람 때문에 민족이 살아요. 모든 역사의 시작은 어디에 있습니까? 부르짖어 기도하는 데 있는 줄 믿습니다. 여러분 출애굽기 2장에 보면은 그 애굽의 이스라엘 백성들이 노예로 힘들어 어려운 상황 속에 있습니다. 근데 하나님께서 모세를 보내주셔서 이 애굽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출애굽하고 해방시켜 주셔요. 근데 그 모든 일의 시작이 어디에 있습니까? 출애굽기 2장에 나와요. 그들이 부르짖어 탄식하더라. 하나님이 그 소리를 들으시고 하나님이 일하셨다라는 겁니다. 뿐만 아니라 여러분 이스라엘의 가장 영적인 어둠이 언제입니까? 사사시대예요. 거의 400년 가까운 영적인 암흑 속에 여러분 이스라엘이 있었습니다. 근데 그 암흑을 여러분 하나님 몰아내시고 새날을 주셨어요. 과연 누구 때문에 그 일이 있었습니까?
기도하는 한 사람 때문이었어요. 바로 한나의 기도 때문에 하나님이 사무엘을 통해서 새 날을, 새 나라를, 새 역사를 이루시기 시작했다는 겁니다. 여러분, 여러분 한 사람의 기도가 가정뿐만 아니라 여러분 교회뿐만 아니라 이 나라와 여러분 온 우주를 하나님이 다스리는 줄 믿습니다. 새로운 역사가 일어나는 한 해 되기를 주님의 축복합니다. 우리 한번 이 찬양으로 서로 축복했으면 좋겠습니다.